몸보신용 옷물 넣고서는 꽜어. 닭 한 마리 큰 토종닭 2만원 주고 샀네. 우와, 잘 됐다. 엄마는 이거 먹고 건강하겠어요. 여름이니까. 이거 봐. 잘 과졌다. 와, 이것저것 약재 넣고. 와, 닭 한 마리. 닭다리. 닭다리 다 아주 그냥 푹 까졌네요. 닭가슴살도. 와, 오후, 닭가슴살도. 자, 얌얌 먹고 건강해집시다. 우쭈. 닭다리 뜯는 날이네. 닭다리 뜯는 날이에요. 국물은 따로 푸고, 국물은 또 따로 푸고. 와, 온물 넣고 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갈색이에요. 갈색. 온물 넣고. 잘 가졌다. 푹 깠어요. 푹 깠어. 1시간 곤 거 같네. 1시간 먹는 거야. 1시간 곤 거 같아. 와, 맛있겠지요? 맛있겠지요?